아니, 괜찮아요?
내가 아버지 그 시급잡게
아, 춥지, 아버지, 지금. 바람 이렇게 부는데.
흰팔 하나 들고 와서.
아, 네.
왜 또 없고 어머니 아, 차에 그 하얀 그거.
수건 하나 갖다 드렸어. 어.
아, 오늘 하루. 조개를, 조개를 당신 맨날 보는 조개 없지. 땅을 파니까 나오더만. 나 물어봤어.
뭘 물어봐?
사람 엄마,
아,
어?
아니, 엄마 사진 찍게요, 아버지. 엄마, 엄마, 엄마의 노력의 결과.
이렇게, 이렇게.
이거 봐라, 니 얼마나 크고 좋아. 이거를 잡으니까 아줌마 얼마나 좋아.
많이 나오지도 않아.
아빠.
많이 나.
이거 두 아. 아니, 얘만 잡아가 나왔지.
아, 됐어. 우리 이제 미연이 차 타고 먼저 가자. 어?
응?
미연이 차 타고 먼저 가자. 얘들 놀다 오니.
어, 그래.
미연이는 먼저 가니까.
우리는 그 저기 네 부평역에 고 내려주면 돼.
후병에는 그게
얘 부평 집이 부평이잖아. 집이 부평이잖아.
아니, 구로에 내려주지, 무슨 부평이야.
그래야 내가 집에 벌써.
아이 뭐 그렇거든 가 까지 갔다 올 필요 없어.
갔다가 가는 게 비슷해요.
구로역에 우리 부평역 너그 집에 굴 들어가고 우리는 거기서도 그 커평 타면 구로역 그냥 금방 가. 뭐하라고 그 애 편리하게 해야지.
그럼 가, 그럼. 어? 가.
엄마 저것도 갖고 가.
뭐?
네 친구 와야 될 거 아니야. 누구 해먹어, 가서.
아니, 저희 안 먹어요.
뭐?
게.
아니.
얘 개를 엄청 많이 잡아서 얘는 봐.
아니 아니야. 그냥 그거 갖다가 안 먹으면 저, 저 장모 갖다 줘라.
아니, 우리는 안 먹어. 우리는 안 해. 엄청 많지?
맞네.
이거 담아.
아, 니는 물이, 물에 담가내 살아있구나. 무- 진짜, 물에 담가내. 아야, 됐다.
얘 우리 얘만.
이거에도 많아, 이것도 많아. 그, 어떤 애기 아버지가 잡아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자꾸 몇 번 줬어.
아니야.
몇번 줬더니밖에 안 돼.
아이, 그렇지. 몇 번 줬어, 이거.
시간이 돼 있던데.
이것도 많아. 야, 너가 저 장모 갖다 줘라. 이거 볶아 먹으면 된다.
아유.
하잖아. 아유, 장사야.
우리 안 먹어. 다 버려.
우리도 안 먹어.
우린 다 버린다니까?
이거만 하면 돼. 이거만 먹으면 된다니까.
이거만 먹으면 돼.
엄마가 저 큰 조개를 잡고서 기분이 너무 좋았대요, 아버지.
어, 아니, 그야, 니는 사불까지 한, 해봤나?
저, 저가 씻고 와, 어?
안 씻어도 돼.
저가 씻고 와, 빨리. 빨리.
안 씻어도 돼.
홈이 어디 갔다 나.
안 씻어. 아, 요 발이 좀 씻어도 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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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면 씻고 와, 빨리 씻고, 씻고 와.
그래, 그, 그래가지고, 어, 얘들은 물이 씻거나 살았네.
빨리 가 씻고 와.
아이고, 요런데 걔들,
이거를 그럼 여기다 그대로 다 담아. 여기다.
뭘 다 담으면 놔둬라, 그거는.
다 담아서 가져가, 엄마.
뭘 가져가노?
다 가져가.
뭐 가져가려고 다 열심히 한 거 아니야?
야, 그, 너 장모 갖다 줘라, 볶아 먹어라.
아유, 참, 안 먹어.
아이, 먹지 안 먹.
해 먹을지도 몰라.
아이, 왜 바다에, 그, 청소 장모,
해 먹을지 몰라 엄마.
엄마나 해 먹지, 딴 사람은 해 먹지 몰라.
바닷가에 살아가지고, 안 한다. 이 모래 씻어가 와도 또 모래 들어가서.
왜 말라고? 나가.
많이 잡긴 많이 잡았어, 그지? 많이 잡긴 많이 잡았어요.